지금 당신의 마음엔 그 사람이 여전히 깊이 머물러 있네요. 놓지 못한 감정, 되돌리고 싶은 순간들, 그리고 재회라는 단어에 간절히 귀 기울인 당신에게 천사들은 이렇게 전하고 있어요. 지금 바로 행동할 때입니다. 당신이 바라는 관계 회복은 단순히 기다림만으로는 이루어지지 않아요. 먼저 용기를 내어 다가가야 할 때가 왔음을 천사가 말해주고 있어요. 내 마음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, 아주 작은 연락 한 통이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답니다. 지금이 바로 그때예요. 모든 건 때가 있다고 하죠. 지금은 천사들의 당신의 소망을 응원하고 지지해주는 시기예요. 하늘의 흐름이 당신에게 유리하게 흘러가고 있음을 잊지 마세요. 두 분의 관계가 가장 큰 키워드는 용서가 열쇠입니다. 재회라는 길을 위해서 가장 먼저 필요한 건 서로에 대한 진심 어린 용서예요. 과거의 상처를 내려놓고 이해와 치유의 마음을 다가갈 수 있다면 새로운 관계가 열릴 수 있어요. 그 사람을 그리고 나 자신을 용서하는 것이 진정한 시작입니다.